안녕하세요. 청완의 꽃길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시나요? 아, 오랜만에 이 베란다에서 영상을 찍고 있네요. 영상을 찍고 있는데 저희 집 베란다는 자, 요게 지금 삼 차, 삼 차 꽃 피고 지는 중입니다. 삼 차, 삼 차가 지는 중이고, 그래서 요거를 좀 따주고 요렇게 요런 거 따주고 있어요. 그리고 조금 전에 예, 물을 줬답니다. 어, 음, 영양 그 조금 섞어 가지고 물을 줬어요. 예. 한동안 음, 물도 안 주고 <laughs> 바쁘다고 그랬는데 바쁘다면서 물을 안 줬었어요. 그랬더니 애들이 시들시들한 거예요. 그래 너무 안타까워서 오늘은 영양제를 조금 타가지고 줬답니다. 어, 이제 날씨가 베란다 온도가 높아지는 시기거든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음, 지금부터 고비예요. 음, 오월달이 뜨거워요. 음, 오월달, 유월달 뜨겁고 잠시 소강 상태 하다가 구월달 추석쯤이 또 뜨거워요, 베란다가. 네, 그래서 지금부터 조심을 하고 물주기를 조심조심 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꽃이 다 지고 있는데, 아, 요것만 이렇게 활짝 폈네요. 얘가 이름이 뭔지. 네, 요렇게 활짝 펴 있어요. 그리고 우리 데니스도, 어, 데니스도 지금 이제 지고 있어요. 데니스 엄청 이쁘죠? 어, 데니스 참 이쁘게 폈는데, 이쁘게 폈을 때는 찍지를 못하고 이렇게 시들어가는 모습을 찍고 있습니다. 아이고 안타까워라. 여기도 이제 시들고 있어요. 여기도 요 꽃이 참 이뻤는데 이렇게 <laughs> 이제 벌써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예, 여기도 이렇게 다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가볍게 만들어 만지기만 해도 떨어져요. 음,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올라오고 있네요. 얘가 근데 너무 이뻐서 그만 가만히 볼래요? 더 <laughs> 이쁘죠? 요 아이는 참 이뻐요. 키도 나지막하게 크고 이쁜 아이라서 그냥 꽃을 보려고 지금 욕심을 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요 장미형 꽃도 이렇게 피고 있고요. 예, 뒤에는 뭐 시들어 가지고 있네요. <laughs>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꽃이 시들고 있네요. 이렇게 오늘은 물을 줘서 건들지를 않겠습니다. 스스로 떨어지는 아이들은 음, 제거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두겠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두고 보고 있어요. 아, 이렇게 물도 줬어요. 이렇게 물도 좀 주고, 여기도 이렇게 물도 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예. 이 아이도 물을 안 줘가지고 <laughs> 오늘 물 주고. <laughs> 그리고 화분에 아, 이렇게 뭘 심어 놓은 것 같아서 그냥 놔뒀더니 이렇게 새순이 다 돋았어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참. 핑크 샤워 베고니인가? 베고니아? 아니면 오렌지 샤워 베고니아? 아마 그쯤일 거예요. 뭐 저는 더 이상 안 키울기라고 딱 그러고서 있었는데 제가 나왔어요. 아, 그리고 얘가 이렇게 피고 있어요. 아이고 이쁘죠? 예, 노엘 고든이에요. 이렇게 아유 동글동글하니 이쁘게 있어요. 이 아이는 애플 블라썸, 애플 블라썸 지금 창가에서 이렇게 떨어졌어요. 왜냐면 여기가 너무 저기 베란다가 전에 보니까 삼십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또 이 벽, 벽을 바꿨답니다. 네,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아, 이 아이는 아, 너무 키가 쑥 커서 아, 얘는 제, 음, 내 취향이 아니에요. 어, 어, 그래서 자를 잡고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laughs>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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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시들고 있어요. 꽃들이 다 피고 시드는 중이라서, 예, 보여드릴 건 없지만, 어, 저희 집 베란다는 한참 봄이 지났고 지금은 조금 소강 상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어, 저희 집 베란다 꽃 관리를 음, 정말 잘해야 돼요. 예, 무름병이 오기 시작한답니다. 여러분 유치님들 댁도 집 방향 따라, 집 방향 따라 지금이 무더울 수도 있어요. 그거 확인하시고, 어, 제라늄 관리 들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저도 지금 제라늄 관리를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분갈이를 이 꽃대를 이제 물을 지금 줬으니까, 너무 물을 안 줘서 물을 지금 줬으니까 한 며칠 후부터 이제 분갈이 할 거를 찾아 가지고, 예, 여름 대비 분갈이를 할 겁니다. 어, 유치님들 건강하시고, 네, 이쁜 꽃 관리 잘 하시고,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반갑, 반가웠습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